안녕하세요, 오토바이쟁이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체계적인 시스템과 중고 오토바이 매입, 판매, 대차, 위탁 판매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토바이쟁이에게 문의 주시면 당일 신속한 매입과 합리적인 금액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토바이쟁이 대표 박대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이 커터급에서 정말 유용한 바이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초보자분들, 매뉴얼이 처음이신 분들, 이 차량을 또 굉장히 선호하고 있는데요. 현재 신차 물량이 없기 때문에 중고도 많이 없을 뿐더러 어, 가격 대비 아주 훌륭한 퀄리티와 훌륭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바이크입니다. BMW 삼이공 알 모델입니다. 자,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비엠더블유의 삼이공 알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의 적산거리는 삼천팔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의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비엠더블유 하면은 우리 자동차 시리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삼 시리즈, 사 시리즈, 뭐 오 시리즈, 육 시리즈, 칠 시리즈 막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 바이크에도 뭐 삼일공 알, 에스 천 알알, 에스 천 알 이렇게 뭐 여러 가지들로 모델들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커터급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고 또 선호도도 굉장히 많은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외관 상태라든지 성능이라든지 그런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부터 이 모델들이 조금씩 많이 바뀝니다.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비엠더블유 엘이디라고 여기 헤드라이트에 각인이 돼 있죠. 이 라이트가 상당히 밝으면서도 디자인이 굉장히 이쁩니다. 키를 온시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탁 이렇게, 예, 정말 밝죠? 예, 이렇게 또 삼 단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하나, 둘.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위에 잠깐 보시면은 나는 R이다. 예, <laughs> R 포지션이다. 그래서 여기 R 로고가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얇으면서도 약간 좀 심플하게. 개인적으로 전자장비라든지 이런 세세한 것들을 정말 아주 잘 만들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쇼바 대라인을 보시면은 황금 색깔로 색깔을 채택을 해서 이렇게 또 색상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멋진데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앞펜더가 이루어져 있고, 휠이 보시면은 또 휠이 굉장히 또 멋스럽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무광 메탈릭 색상으로 해서 고급스럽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핸들 부분 보시겠습니다. 핸들 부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뭐 키로수 연식이 좋으니까 사실 뭐 입댈 곳이 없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키를 on 시키면은 네, 적산거리가 삼천팔백팔십육 킬로미터, 그리고 오른쪽에 에이비에스 등이 따로 있고, 주유구, 라이트, 방향지시등, 그 다음에 중립, 뭐 요런 배터리, 경고등 기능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비에스는 있지만 티씨에스라든지 뭐 그런 기능은 따로 없고 에이비에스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네, 이노브 블랙박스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 앞뒤로 채널이 다 있고, 옆에 보시면은 조스 보이죠? 조스. <laughs> 이런 아기자기한 것도 하나씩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기름 탱크를 보시면은 약간의 검정색이다 보니까 생활기스, 장기스가 조금씩 있다. 하지만 뭐 넘어져서 뭐 그런 기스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중간에 보시면은 기름, 네, 기름을 주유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옆에 또 기름 탱크 라인 보시면은 뭐 흰색이랑 검정색이랑 이렇게 또 연결이 되는데요. 마치 뭐 범고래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또 조화롭게 잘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범고래라고 부릅니다. 이 오토바이를 갖다가. <laughs> 예, 아주 색깔이랑 잘 맞는 별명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보시면은 비엠더블유 로고가 또 중간에 탁 박혀 있고, 밑에는 또 데칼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건메탈 색상으로 유광 색깔로 좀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발판류를 보시면은 여기 셋대로 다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오른쪽 브레이크 페달 밟는 곳이고, 위에 보시면은 차대를 또 감싸고 있는 요 뒤에 머플러 다이도 될 겸 여기 이제 tandem 발판까지 이렇게 한 곳으로 이렇게 요 뭉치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넘어져서 요거까지 파손이 되면 요거 굉장히 비싸겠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예, 안 넘어지고 잘 타셔야 된다는 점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어 마스터 실린더 또 액이 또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네, 머플러가 순정 머플러인데도 불구하고 묵직하면서 이렇게 또 겉에는 이제 쇠로 이렇게 무장이 되어 있고, 머플러 튜닝을 하시면 좋겠지만은 순정도 소리가 또 뭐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튜닝이 필요 없는 완벽한 커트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리어 쪽 한번 보실 텐데요. 리어 보시면은 여기가 번호판 다는 곳이고요. 위에 보시면은 블랙박스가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 헤드램프도 굉장히 간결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로고가 또 여기 있습니다. 내가 비엠더블유다 <laughs> 로고들이 있고, 다음으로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는 연식 키로수에 답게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뭐 해지거나 찢어지거나 그런 거 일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승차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예, 푹신푹신하죠. 네, 그 다음 swing arm 쪽이랑 전체적인 구동 상태라든지 보실 텐데요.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예, 체인 상태도 녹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쇼바가 위치가 중간에 이렇게 탁 되어 있는데요. 흰색으로 이렇게 돌돌돌 감겨 있죠. 쇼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간에 앞에 있는 거는 순정 머플러, 그리고 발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은 전혀 손볼 게 없다 <laughs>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모품 상태 말씀드릴 텐데요. 소모품 앞 타이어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가량 남아 있습니다. 앞 패드는 대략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습니다. 네, 뒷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타이어 대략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량 남아 있고요. 뒷패드 대략 한 칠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비엠더블유 삼백십 알 모델 시트고라든지 배기음 어, 정말 궁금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한번 앉아봐서 시트고가 얼마나 되는지, 또 배기음은 어떤지, 우리 초보자분들이 어, 이 자세가 또 잘 맞는지, 어떤 자세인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키가 백칠십오입니다. 백칠십오에 구십 킬로그램입니다. 일단은 양발 착지가 충분히 다 되고요. 무릎이 약간 구부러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약간 꺾이는 게 보이시죠, 무릎이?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뭐 밸런스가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발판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R차보다는 좀 더 부담스럽지 않은 네이키드형 방식이기 때문에 자세가 굉장히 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우리 집 앞에 나가더라도 그냥 딱 헬멧 하나 쓰고 반바지에 반팔티에 운동화만 신어도 진짜 멋지게 탈 수 있는 그런 유럽형에 아주 가까운 바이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배기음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큐!
네, BMW 삼이공 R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어떤 사람이 타면은 좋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어, 우리 차도 보시면은 첫 차를 갖다가 이 제네시스 타는 사람은 사실 잘 없습니다. 우리 차에 보시면은 뭐 경차, 모닝을 타다가 마티즈 이런 걸 타시다가 다음으로 이제 아반떼도 타보고 소나타도 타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에스유브이도 타보고 뭐 제네시스 이런 뭐 에쿠스 이런 고급, 어, 대형 차들도 한번 타보는데요. 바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타시는 분이 한꺼번에, 예, 한꺼번에 갑자기 하야부사라든지 할리 데이비슨 뭐 울트라라든지 뭐 그런 거를 타실 수는 있겠지만은 조금 버겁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요런 삼백 씨씨 쿼터급도 한번 타보시는 것도 굉장히, 예, 출발 시점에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나는, 어, 무게가 엄청 무거운 것보다 조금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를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매뉴얼 바이크, 매뉴얼 바이크를 처음 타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이종소형을 따고, 아, 이종소형을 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인데요. 신차 가격이 대략 한 육백삼십만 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앞뒤 블랙박스 추가 사십만 원 돈 가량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차량을 신차를 사게 되면은 대략 육백육십, 칠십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오백사십만 원입니다. 신차 대비해서 대략 한 백이십, 삼십만 원 가량 빠진 금액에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식에 삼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현재 십구 년식, 이십 년식이 대략 한 오백만 원 가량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예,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매뉴얼 그리고 바이크 초보 분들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커트급 BMW 삼이공 R 모델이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